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매 물건이며 충청남도 당진에 위치한 땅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 아스팔트 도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택용 전기와 농업용 전기가 바로 붙어 있습니다. 서울에서 1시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차로 10분 거리에 저수지가 있고 차로 20분 거리에 바다가 있습니다. 주변은 대부분 농경지와 산이고 조용하고 평온한 분위기의 땅입니다. 나만의 텃밭을 만들어 채소나 과일을 심으셔도 되고 주말마다 가족과 함께 주말 농장으로 쓰시면서 힐링하셔도 됩니다. 또 농막을 지어 휴식하시면서 체계적으로 가꾸셔도 되고 전원주택을 지어 편안한 전원생활을 하셔도 좋습니다. 땅의 모양을 보겠습니다. 이 땅은 이렇게 생겼으며 여기 2차선 왕복 도로를 통해서 내 땅까지 진입 가능합니다. 차량 및 농기계 진입 가능합니다. 그리고 최근 사진에는 이 포장도로 부분이 아스팔트 도로가 깔려 있습니다. 서울에서 1시간 정도 소요되는 접근성이 좋은 땅입니다. 주변은 대부분이 농경지와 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묘가 있습니다. 여기서 서쪽 이 도로 끝지점에 차로 10분 거리에 저수지가 있습니다. 바다는 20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실사진으로 보겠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이 농지 전부이고 평이한 지형입니다. 평이한 지형이기 때문에 개발행위나 건축행위 하실 경우 토목 성형비 지출 없이 바로 건축 가능합니다. 주변을 보면 크게 가리는 거 없이 탁 트인 view를 볼 수 있고 일조량 좋은 곳입니다. 가축사 제한구역이기 때문에 주변에 축사가 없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한적하고 평온한 분위기의 땅입니다. 좌측에 있는 땅이 이번 필지고 주변을 보시면 탁 트인 view를 볼 수 있으며 여기 농업용 전기와 주택용 전기가 바로 내 땅에 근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현재 이렇게 둘러서 내 땅까지 바로 붙어있는 아스팔트 도로입니다. 2m 폭의 아스팔트 도로가 최근 사진에 깔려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여기 좌측에 있는 땅이고 여기 내 땅에 붙어서 아스팔트 도로 깔려 있습니다. 여기 농업용 전기와 주택용 전기가 전신주가 바로 붙어 있습니다. 여기도 주변 가리는 것 없이 탁 트인 view, 자연 view 볼 수 있습니다. 주변에 대부분이 농경지고 민가와도 거리가 있기 때문에 조용하고 한적한 곳입니다. 3D 사진으로 보겠습니다. 여기 2차선 왕복도로를 통해서 내 땅까지 진입 가능합니다. 그리고 내 땅에는 여기 2m 폭 아스팔트 도로가 깔려 있습니다. 이쪽에. 그리고 여기 차로 10분 거리에 저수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가게 되면 바다가 있습니다. 20분 거리에. 주변 크게 가리는 것도 없고 낮은 임야이기 때문에 탁 트인 view, 사방으로 탁 트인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차로 10분 거리에 저수지가 있고 여기 차로 10분 거리에 국도가 있습니다. 차로 5분 거리에 병원이나 편의시설 이용 가능합니다. 청정 자연구역이기 때문에 곳곳에 펜션이나 캠핑장 같은 곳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충청남도 당진의 개발 행위 허가 경사도 기준은 25도 미만이며 해당 필지 전체 면적의 96.4% 개발 및 건축행위 가능합니다. 환경평가 등급 해당 필지 3등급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축행위나 개발행위 할 시 환경부의 통제나 간섭 받을 어려움이 없습니다. 땅의 상세 정보를 보겠습니다. 먼저 땅을 조금 더 입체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 땅의 고도와 둘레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필지의 제일 낮은 고도 그리고 진입로가 되는 부분 13고도입니다. 13고도에서 17고도까지 43m, 17고도에서 19고도까지 72m, 13고도에서 13고도까지 49m, 13고도에서 19고도까지 48m로 이 필지의 총 둘레는 212입니다. 이 필지의 끝점에서 끝점 가로폭은 61m, 끝점에서 끝점 세로폭은 77m입니다.
해당 필지의 경사도로 보겠습니다. 20도에서 25도 5.2%, 25도에서 30도 이상은 4.6%, 30도 이상은 0%입니다. 평균 경사도는 0에서 5도 사이고 충청남도 당진의 개발 행위 허가 경사도는 25도 미만이며 전체 면적의 95.4% 개발 가능합니다. 표고는 0에서 100m 사이입니다. 고도를 보시면 0에서 100m 사이이며 방위는 평지이기 때문에 그리고 주변에 가리는 것 특히 없기 때문에 사방 다 볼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방위는. 전기는 주택용 전기와 농업용 전기가 바로 붙어 있습니다. 음용 가능한 물 40m 뚫으면 얻을 수 있고 비음용 가능한 물 20m 뚫으면 얻을 수 있습니다. 강수량 1200mm에서 1300mm 오는 곳이며 우리나라 평균 1260mm 기준으로 볼 때 평균적으로 오는 지역이며 평균 온도 11도에서 12도 사이입니다. 영하 14도까지 내려가고 영상 34도까지 올라가는 지역입니다. 해당 필지 계획관리지역이며 공시지가 6,300만원, 자체감정가 2억 1천만원, 시세 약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정부에서 농지에 대한 규제와 방침을 새로 발표했습니다. 농지는 앞으로 상당히 잠재력 있는 토지가 될 것이며 농지에 대한 가치가 새롭게 정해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우리는 발빠르게 이에 대응하여 내 땅의 미래적 가치의 수익과 손실을 계산해보고 실패 없는 내 땅을 계획할 수 있겠습니다. 회원가입 및 컨설팅 문의하시면 똑같은 땅이더라도 남들보다 더 저렴하고 현명하게 땅을 구매하고 손해 없는 판매로 돈을 아낄 수 있게 도와드리며 내 땅의 미래 가치가 긍정적인 방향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땅의 건축행위 및 개발행위, 토목행위 등 컨설팅 받으셔서 현명한 땅 주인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부 지원, 마을 지원, 법률 지원과 각종 혜택 또한 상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